자, 오늘은 미세먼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미세먼지 농도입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짱깨, 여기 짜장면이 한국까지 넘어와서 지금 같은 짜장면이 된 게 보이실 겁니다. 자, 왜 지금 한국은 짜장면이 되었느냐? 그 이유는 중국이 공장을 풀 가동으로 돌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해결 대책은 무엇이냐? 바로 마스크를 끼는 것입니다. 자, 이 마스크는 원래 십 년 전만 해도 그 가오의 상징으로서 아무리 공기가 맑아도 마스크를 씀으로써 눈만 보이는 간지를 표출하고자 하는 그 일진 행님들께서 쓰셨지만, 지금은 현재 중국발 미세먼지로 인해서 마스크를 써야 된다. 자, 미세먼지의 이동 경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죠. 쭉쭉쭉쭉 오다가 유턴해서 사커킥. 바로 이렇게 온 경로입니다.